어? 여유로운 아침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저 그 아프리카노 <laughs> 캐러멜 마가레트 죄송합니다. 아메리카노 그냥 따뜻한 거 하나 주세요.
주문하신 아메리카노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또. 여유로운 출근 시간 덕분에 가끔 여기서 책을 읽곤 하죠. 왜 다 영어로? <laughs> 사실 이거 어제 다 읽어가지고 제가 아 맞다. 만도 어린이집. 이 친구들이 이 다음에 커서 저처럼 호세 주니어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호세 씨.
부장님 안녕하세요.
야, 이거 어제 늦게까지 야근하고 가더니 그 지금 출근하나 보네?
아, 예. 저 근데 부장님 시간 괜찮으시면 진실의 방으로.
어? 진실? 진실 게임? 아, 이거 좋아해! 좋아해! 어디야? 어디서 이거야?
호세 씨 오늘 거꾸로데이 아닌데.
괜찮아요, 괜찮아. 우리 회사가 업무 문화를 지속적으로 개선하기 위해서 이런 시간을 갖곤 하죠. 진실의 방으로. 아, 빨개졌다요. 그냥 편하게 얘기하시면 됩니다.
뭐를?
부장님 선서해 주십시오.
내가?
나 변 부장은 진실만을 말하겠다.
나는? 나 변부장은 진실만을 말하겠다.
이렇게 좋아요. 손 내리시고 헬멧도 이제 벗으세요. 그럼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변부장님.
아니 간단하게? 뭐 hi 반가 반가? 뭐 이 정도 있잖아요.
반가?
오케이, 그거 좋네요. 첫 번째 질문 가겠습니다. 유연근무제도 덕분에 업무의 효율성이 높아졌다.
예, 예.
이렇게 빠져나가시겠다. 다음 질문 가겠습니다. 예전보다 일이 압축적이라 때로는 힘들다.
아니요. 아니요. 아따가! 아따가! 아, 야, 이거 왜 이래, 이거. 아.
아니 일이 그렇게 힘드셨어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 힘들어. 하나도 안 힘들어.
안 되겠네. 우리 회장님한테 내가 전화를 두 개나 되겠네.
한 개도 안 힘들어. 안 돼, 안 돼, 안 돼. 회장님, 아닙니다. 전 정말 행복합니다. <laughs>
회장님 번호가. 마지막 질문 하겠습니다. 회사가 유연근무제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모습이 보인다.
아, of course. Yes, yes.
제가 부장님께 탐지기로 시험해본 결과 우리 만도는 근무제도를 좋은 방향으로 개선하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을 하고 있는 것으로 결론을 내렸습니다.
이게 흐르는 거냐? 다시 해보자.
부장님 이거 진짜 돼요? 막 찌릿찌릿 막 와요?
진짜, 진짜. 해봐, 해봐, 해봐.
진짜 돼요 진짜?
아, 나는 변부장이 꼴보기 싫은 적이 있었다.
아니요! 전 부장님만 사랑하고 부장님만 몰라. 별로 안 아프죠? 뭐 아프거나 그런 건 없죠?
아이, 안 아파, 안 아파. 한 개도 안 아파.
근데 전 진실! 안 했다. 진실. 저 화장실 좀.
호세 씨.
예, 부장님.
회의한 내용 바탕으로 집중 근무 시간에 보고서 작업도 좀 같이 좀 부탁해요.
네, 알겠습니다, 부장님.
수고.
수고하십시오.
네.
네, 기업문화팀 유호세입니다. 엄마? 엄마. 지금 일하고 있지. 알았어, 이따 전화할게. 4시 55분 엄마 전화. 아, 이거 지금 집중 근무 시간이거든요. 제 업무를 집중적으로 할 수 있는 시간이에요. 이 시간은 온전히 저 혼자만의 고민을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기도 해서 진짜 좋아요. <clears throat> 피디님도 얼른 가서 집중 근무하세요, 얼른. 저 이거 해야 돼. 조용히 발소리 안 나게.
호세 씨.
아, 예, 부장님.
오늘 일찍 들어가서 쉬어.
아, 그래도 제가 해야 될 일인데.
그나저나 그 요즘에도 그 취미생활 계속 하나?
아, 당연하죠. 저한테 진짜 딱 맞는 취미생활입니다.
그렇다면.
<laughs> 피디님, 이거 보세요. 이거 우리 부장님이 선물해 주신 거예요. 아, 다 만들고 자야지.